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오 년 삼월 오일이고요. 네, 클로봇 들고 왔습니다. 자, 오늘 클로봇이 어마무시한 급등이 현재 연출되고 있었습니다. 현재 오늘 이십오 퍼센트까지의 상승이 연출되면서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자, 최근에 여러분께 하락할 때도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어쨌든 간에 클로봇은 지금 당장의 엘리엇 파동의 마지막 이 오 파동을 만들기 위해서 다시 한번 더 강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어마무시하게 제가 욕을 많이 들었습니다. 왜 추가 폭락하는데 너는 올라가냐고밖에 안 하냐, 네가 대체 뭘 하냐 라고 많이들 말씀하셨는데요. 오늘 결과치로 다시 한번 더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자리에서는 반드시 이 매도가를 잡아 가셔야 된다 말씀드리시고요. 현재 왜 클로봇이 한번 더 폭등하고 있는지 이런 이유들을 제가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특히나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는요 다같이 네, 폭등이라고 네, 한 번씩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같은 경우에 뭐예요 여러분들? 이 파동 자체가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 지금 보시면은 일, 이, 삼, 사, 오, A, B, C로 나오는 게 엘리엇 파동인 거 다들 아실 겁니다. 현재 일 파동보다 길게 삼 파동에 뽑아줬고요. 그 다시 한번 더 눌려고 가서 한 번 더 올라오고 있는 오 파동을 만들어주고 있는 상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직도 저희는요 매수 기회가 남아있는 겁니다. 오늘 정확하게 만 구천백 원이라는 일봉상 저항 라인에 걸치면서 한 번 더 매물대 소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는 매도세가 세기보다는 매수세가 훨씬 더 세기 때문에 완벽한 추세 전환, 장대 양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이 자리에서 우리가 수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 자, 현재 오늘 외인들 다시 한번 더 물량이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기관들 물량은 여러분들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왜? 애초에 클로봇이 여러분들 바닥에서 주가 끌어올렸을 때 있죠, 여러분들. 이거 다 외인들이 주도적으로 끌어올려주면서 올라왔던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위치에서는 외인들이 아마도 매수에 들어온다. 이거는 우리가 굉장히 좋은 신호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현재 우리가 분봉을 살펴봐도 어때요, 여러분들? 네, 정확하게 지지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온 모습까지 나오죠. 정확하게 여러분들 만 오천 원, 네, 만 오천 원 부근 자리에서 한 번 더 지지를 받고요. 한 번 더 주가 급등해 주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 현재 만 구천사백 원이라는 일봉상 저항 라인을 찍고 나서 눌렸을 때도 보세요.
정확하게 만 칠천삼백 원에 지지받는 모습이 나오죠. 이 만 칠천삼백 원 라인 보시면 여러분 아시겠지만요, 이 박스권의 중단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박스권의 중단 지지 라인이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지지받는다는 게 무슨 의미냐, 여러분들. 한 번 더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는 표시를 이제 이 안에서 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 구간은 매물을 절대 털릴 필요가 없는 거고요. 현재 거기다가 이제 트럼프가 다시 한번 더 국정 연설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현재 에이아이와 로봇에 대한 얘기도 조만간 나올 거기 때문에 그거 관련해서 한 번 더 추가적인 폭등이 연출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구간 여러분들 한 번 더 올라가는 건 맞지만요, 아직까지는 이 고점을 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반드시 물량 잡아가자라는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 클로봇에 당시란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 어디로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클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대응 전략자로 종목에 대한 피드백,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복리효과 이벤트까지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송해드릴 건데요. 현재 이런 내용들을 저렇게 설명란 안에, 소통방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보시면 이렇게 소통방 안에서 제가 모든 내용들을 다 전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같이 빠르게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유튜브 설명 안에 있는 소통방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 신청 넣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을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내 클 그리고 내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클로봇에 대한 대응과 그 다음에 단타 종목에 대한 대응을 제가 다 문자로 전송해드릴 테니까 한 번씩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이런 내용들도 뭐하고 있은 그런 게 복리 효과 이벤트 또한 제가 한 가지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짧게 같이 한번 보도록 하면요. 자, 지금 보셨던 거예요. 제이스가 준비한 복리 효과 이벤트 하나 진행 중에 있었죠, 여러분들. 현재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많은 분들께 다 해드릴 수는 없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딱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제가 한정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구공구공에 육육구삼으로 네, 복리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어쨌든 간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이게 우리가 최소 일 개월이 걸린다고 말씀드렸을 뿐이지 현재 이거를 우리가 육 개월이 걸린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내용들을 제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문자 남기시라는 말씀드리면서요. 구공구공에 육육구삼 제 개인 번호로 네, 복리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계속해서 클로봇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어서 보도록 하면은 클로봇이 지금 현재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입니다. 현재 삼성, 현대차와 로봇 허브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더 급부상해주는 그림이죠, 여러분들. 현재 클로봇이 원래 현대자동차와 현재 이렇게 협력하는 소식 때문에 주가가 급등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추가적으로 어디? 네, 삼성그룹과도 협력하는 소식 때문에 주가는 어마무시하게 급부상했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연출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어마무시한 급등 나와주면서 한 번 더 폭등할 가능성 높기 때문에 반드시 이 위치에서는 물량을 잡아가자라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어쨌든 간에 이 삼성 이슈가 한 가지 더 붙었기 때문에 이 마지막 파동을 만들고 이제 이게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A. A가 나오죠 여러분들. 이 하락세가 강하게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B 살짝 반등 나오고 한 번 더 C로 마무리가 되면서 아마 로봇주들이 이제 삼월 말에 어쨌든 공매도 열리죠 여러분들. 공매도 시즌 맞춰가지고 아마 A, B, C가 진행되지 않을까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현재 클로봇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거 볼게요 여러분들. 어, 대장주 여러분들, 대장주 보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러분들. 얘도 오늘 마찬가지로 팔 점 칠 퍼센트가량 급등한 모습은 나와주긴 했지만은 현재 추가적인 상승이 안 나오고 눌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늘 클로봇이 대장주로 모든 종목들을 이끌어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현재 우리는 대장주를 매매하셔야 된다. 이 부분을 여러분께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현재 레인보우 로보틱스 쉬어가는 동안 클로봇이 이제는 로봇 관련주들을 이끌어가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클로봇이 상한가 갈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안 가는 게 우리한테 훨씬 좋아요 여러분들. 윗꼬리 강하게 달면서 다음날도 이렇게 올라가는, 그러니까 천천히 우상향하면서 올라가주는 이런 자리에 나와주는 게 가장 좋고요. 현재 위치에서는요, 고점에서 달라붙었던 개미들 한번 털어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세요. 이 자리에서 달라붙었었던 개미들을요 순식간에 급락시키면서 다시 한번 더 털어먹었죠 여러분들. 털어먹고 기술적 반등 이후에 한번 더 내리면서 한 번 더 털어먹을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현 위치 우리가 살짝 기다려가면서 한 번 더 매집할 수 있는 타이밍 나올 거니까 전혀 우리가 이 자리에서는 겁먹을 필요가 없다. 거기다가 위에서 물리신 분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요 물타기 이제 차트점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타점 자리 어디서 여러분께 소통방 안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릴 테니까 지금부터라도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면 어디로 위에 번호 구공구공 육육구삼으로 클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내가 텔레그램 사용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네, 클 그리고 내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영상 마무리할 건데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우리 구독자 선물인 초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다 설명드렸죠. 네, 이 종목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내가 아직도 채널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는요, 네, 클로봇 화이팅이라고 한 번씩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내 초대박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어떤 거예요? 네, 제이스가 준비한 구독자 선물이죠. 네, 초대박 종목 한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일 파동 자리에서 네, 칠백이십 퍼센트의 상승 현재 연출됐었던 종목이고요. 현재 다시 한번 더 눌려주면서 현재 상승 이 파동이 대기 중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이 종목이 테슬라 관련 한국 주식으로서 다시 한번 더 상승 이 차 파동이 대기 중인 종목인 만큼 제가 반드시 물량을 잡아 가셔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싶은 건데요.
자, 어쨌든 간에 여기서 한 번 더 상승이 연출되기 시작하면은 어마무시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가 반드시 잡아가야 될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바닥을 지나도 매수하신 건요, 절대로 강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닥한 다음에 차트, 재무, 거래량 저점까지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신 게 제이스의 초대박 종목이니까요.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 구공구공 육육구삼으로 네, 초대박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제가 딱 몇 분께 선착순 백오십 분께만 남겨드릴 겁니다. 그 이유는요, 제가 저점 자리에서 천 분, 이천 분, 삼천 분께 다 추천드렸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은 결과적으로는 주가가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오는 그림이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분명히 안 된다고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네, 구공구공 육육구삼으로 초대박이라고만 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 그러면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 문자 한번 총 정리해 드릴게요. 난 제이스한테 클로봇에 대한 대응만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네, 클이라고만 문자 한 통 주시면 되고요. 난 제이스한테 초대박 종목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네, 초대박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 난 제이스한테 클로봇 초대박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위에 번호 구공구공 육육구삼으로 네, 클 그리고 초대박이라고 이 두 가지를 같이 한번 남겨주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금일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영상 유익하셨다면요, 여러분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이따가 다같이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거나 아니면 또 다음 영상에서 같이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